자위를 해본 적이 있습니까? 라는 질문에 남성의 95%와 여성의 72%가 살면서 한 번은 해봤다라고 대답을 하였습니다. 좋다, 나쁘다를 떠나 실명이나 부침을 유발한다는 소문에 다들 움찔하셨을 겁니다. 과연 소문이 진짜일까요? 이성 교제 중인 남성의 70%와 여성의 40%가 한 달에 한 번은 자위를 한다고 합니다. 솔로가 아닌데도 자위를 하는 이유는 자위를 통한 도파민의 분비가 스트레스를 줄여주고 엔돌핀이 고통을 억제해주기 때문입니다. 또한 많은 여성들이 생리통에 고통스러워하는데 클리토리스를 비비는 등의 자위행위가 생리통을 줄여준다고 합니다. 남성들의 경우 감기에 걸렸다면 지금 당장 자위를 하는 걸 권유드립니다. 연구에 의하면 적당한 자위를 통해 면역 성분이 활성화되어 백혈구가 증가한다고 합니다. 또한 주 5회 이상의 자위행위를 하면 전립선암의 발병을 줄여줍니다. 이는 사정할 때마다 전립선 발암물질이 같이 빠져나가기 때문이라고 연구원들은 주장합니다. 그럼 왜 우리의 몸은 자위를 하도록 진화되었을까요? 자위를 통한 정기적인 정자 배출이 정자의 질을 향상시킵니다. 자위로 정자가 배출됨으로써 정자의 양은 줄지만 난자가 받아들이는 양은 줄지 않기 때문에 수정률이 높습니다. 쉽게 말해 3대3 미팅에서 3대1로 경쟁률이 줄어드는 것입니다. 또 자위는 성행위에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골반기 저근은 양쪽 좌골, 치골, 꼬리뼈를 이루는 마름모 형태의 근육으로 나이가 들수록 남녀 모두 골반 기저근이 약해져 여성의 성기능 장애와 발기부전을 유발합니다. 케겔 운동이라고 들어보셨죠? 바로 골반 기저근을 강화시키는 방법이며 자위를 통해서 근육이 강화됩니다. 발기는 산화질소에 의해 혈관이 이완되며 이루어지는데 나이가 들면 산화질소의 양이 줄어들어 성욕이 줄게 됩니다. 하지만 자위는 산화질소 유지에 도움을 줍니다. 또 자위를 건강하게 즐기는 방법으로 다양성을 두는 것입니다. 이는 한 가지 음식만 먹으면 쉽게 질리는 것과 같은 이치로 실제 성생활에 있어 한 가지 방법은 상대방의 지루함을 야기함으로써 자위를 통한 다양한 방법을 습득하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비타민도 과하면 독이 되듯 자위도 적당히. 다들 말하지 않아도 알 거라 믿습니다. 이유가 궁금하지?